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십삼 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이백십삼 장입니다.
나의 생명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세상 살아갈 동안 찬송하게 하소서. 손과 발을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주의 일을 위하여 민첩하게 하소서. 나의 음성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주의 진리 말씀만 전파하게 하소서. 나의 보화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하늘나라 위하여 주 뜻대로 쓰소서. 나의 시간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평생토록 주 위해 봉사하게 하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구약 성경 출애굽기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오 장 이십 절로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 출애굽기 삼십오 장 이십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모세 앞에서 물러갔더니
마음이 감동된 모든 자와 자원하는 모든 자가 와서 회막을 짓기 위하여 그 속에서 쓸 모든 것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위하여 예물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렸으니,
곧 마음에 원하는 남녀가 와서 팔찌와 귀고리와 가락지와 목걸이와 여러 가지 금품을 가져다가 사람마다 여호와께 금 예물을 드렸으며
무릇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과 염소털과 붉은 물들인 수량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이 있는 자도 가져왔으며,
은과 놋으로 예물을 삼는 모든 자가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렸으며 섬기는 일에 소용되는 조각목이 있는 모든 자는 가져왔으며
마음이 슬기로운 모든 여인은 손수 실을 빼고 그 뺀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을 가져왔으며,
마음의 감동을 받아 슬기로운 모든 여인은 염소 털로 실을 뽑았으며
모든 족장은 호마노와 및 에봇과 흉패에 물릴 보석을 가져왔으며,
등불과 관유와 분향할 향에 소용되는 기름과 향품을 가져왔으니.
마음에 자원하는 남녀는 누구나 여호와께서 모세의 손을 빌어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물품을 드렸으니 이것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린 예물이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목요일 새벽에도 우리의 눈을 뜨게 하여 주시고 이 새벽 제단 가운데 기도의 자리로 말씀의 자리로 나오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심령이 더욱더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자원하는 심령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기꺼이 드리는 심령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 가운데 오늘 말씀을 주셨사오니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이 더욱 하나님 나라를 위해 헌신하는 인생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하실 성령 하나님만을 의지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본문은 회막을 짓기 위해 필요한 것들을 위해서 예물을 드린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함께 나누는 가운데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와 또 교회를 세워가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발견하고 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기꺼이 우리 것을 드려 헌신하는 삶으로 나아가는 모든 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회막을, 회막을 짓기 위해서 그들이 가진 여러 가지 금과 장신구들을 하나님께 드리게 되는데요. 여기서 한 가지 가지게 되는 의문점이 있습니다. 과연 이 장신구들은 어디서 난 것일까 하는 것인데요.
한때 애굽의 노예였던 그들, 애굽을 떠나서 또 오랜 시간 사십여 년이란 시간을 광야를 돌아서 왔던 그들은 이런 예물과 장신구들이 어디서 얻게 된 것일까요? 출애굽기 십이 장 삼십오 절 삼십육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의 말대로 하여 애굽 사람에게 은금 패물과 의복을 구하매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은혜를 입히게 하사 그들이 구하는 대로 주게 하심으로 그들이 애굽 사람의 물품을 취하였더라. 아멘. 오늘 본문에 쓰인 이 예물들은 이전에 히브리인들이 애굽 땅을 떠날 때 애굽 사람들에게 받은 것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은혜를 입게 하사 그들이 구하는 대로 그렇게 받았었던, 애굽 사람들에게서 받았었던 예물들을 여전히 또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얻게 된 이러한 전리품들을 다시금 하나님 앞에 드리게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그렇다면 이 예물을 드려, 드리게 되었는가에 또 함께 주목하기 원하는데요. 그들은 오늘 어떻게 이 예물들을 드리게 되었습니까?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마음이 감동된 모든 자와 자원하는 모든 자가 와서 회막을 짓기 위하여 그 속에서 쓸 모든 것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위하여 예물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렸으니 곧 마음에 원하는 남녀가 와서 팔찌와 귀고리와 가락지와 목걸이와 여러 가지 금품을 가져다가 사람마다 여호와께 금 예물을 드렸으며.
마음이 감동된 모든 자와 마음에 원하는 남녀가. 아멘. 네, 여러분 이 본문을 볼 때 과거의 어떤 한 시점이 떠오르지 않으십니까? 여러분 아이엠에프 때 금모으기 운동에서 집에 있는 여러 가지 금 귀걸이, 팔찌, 뭐 반지 해서 가져와서 그것을 나라를 위해서 드렸던 그런 시간들이 우리도 있었는데요. 오늘 이 본문에 보시면 어떤 자들이 하나님 앞에 이 예물을 드릴 수 있었는가? 마음이 감동된 자들, 자원하는 자들, 그리고 마음에 원하는 남녀가 와서 회막을 위한 예물을 드리게 됩니다. 각자의 마음에 성령의, 성령이 주시는 그 감동이 일어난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회막의 건축을 위해서 자신의 것을 드리게 된 것이죠. 여러분, 이 과정이 있기까지 있었던 일들은 무엇입니까? 모세는 오늘 본문에 이르기 전까지 성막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왜 필요한지, 그리고 이것과 더불어서 그 설계에 대한 아주 세세한 부분들을 백성들에게 설명하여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많은 사람들이 가진 그 넉넉함과 각자의 마음으로 응답하게 되었던 것이죠.
그들은 하나님의 집을, 하나님의 전을 완성하는 데 있어서 자신들이 바치는 이 헌물과 헌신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 가치를 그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것을 드리는 일에 아주 열심을 다할 수 있었던 것이죠. 여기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이 헌신하는 삶을 사는 데 있어 보게 되는 중요한 영적인 원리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동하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에 감동을 주시고 또 우리의 마음을 움직이게 하실 때 그에 합당한 반응으로 우리가 나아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시간을 통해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 이 시즌, 이 시즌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 교회 가운데 공동체의 교회들의 하시는 일들이 무엇인지 우리가 먼저 마땅히 알고 분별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공동체를 통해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일이 무엇인지 이 시즌 가운데 공동체 전체가 함께 마음을 모아 바라보고 기도하고 간구하고 믿음으로 전진하고 있는 사역이 무엇인지 우리가 먼저 알 필요가 있다. 먼저 알고 하나님의 백성들로서 정렬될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우리는 그 시즌에 합당한 응답으로 공도, 믿음의 공동체와 함께 갈 수 있다는 것을 오늘 본문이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를 분별하여 알게 될 때 우리는 그 하나님의 시선에 합당한 자원함과 헌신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이 공동체의 부르심과 흐름에 대해서 제대로 분별하지 못한 채로, 알지 못한 채로 무작정 우리의 삶을 들여 헌신하게 될 때 일어나는 일들과 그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 우리가 드렸던 그 나름의 최선의 헌신이 오히려 공동체의 부르심을 지체하는 통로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공수래 공수거라는 말이 있듯이 뭔가 우리가 열심히 하는 듯 하지만 어떤 공동체와 함께 나눌 수 있는 열매를 기대하지 못하는 상황들이 자연스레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여파로, 그 여파로 인해서 나름의 헌신과 나의 최선을 드렸던 우리들 또한 쉽게 지치고 낙심하고 또 오히려 공동체에 상처받는 일들이 생기고야 마는 것입니다. 이러한 원리는 비단 공동체를 세우는 일뿐 아니라 우리 가정과 개인의 삶에도 마찬가지로 적용되죠. 어떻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부, 우리에게 오늘 부여하여 주신 사명은 성령의 감동, 감동케 하심만으로 감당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각자의 삶 속으로 또 각자의 사명으로 부르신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해서 정확히 우리가 먼저 알고 마땅히 분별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그렇게 하지 못할 때 우리는 우리에게 주신 그 고유한 사명의 자리에서 그 사명을 감당하기보다는 그 사명의, 사명의 주변을 계속해서 맴돌면서 방향을 잃은 채로 헤매이는 가운데 애쓰는 일들이 발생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 말씀을 듣는 우리 모든 하늘마음 성도님들에게 이 시즌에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통해 하시고자 하시는 그 일과 사명에 대한 영적인 분별 그리고 온전한 이해가 임할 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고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각 개인의 삶을 통해 이루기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사명에 대한 온전한 이해와 분별이 모두에게 임할 것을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감동을 따라서 하나님 나라를 위한 온전한 헌신으로 나아가는 모든 분들 되시기를 도전합니다. 이어서 이십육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합니다. 시작.
마음에 감동을 받아 슬기로운 모든 여인은 염소털로 실을 뽑았으며.
마음에 아멘. 오늘 본문에는 특별히 마음의 감동을 받아 헌신하게 된 여인들의 이야기가 등장하게 되는데요. 여기서 우리가 주목하기 원하는 것은 이 감동이라는 것이 어느 한 사람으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이 증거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마음의 감동을 받은 슬기로운 모든, 슬기로운 모든 여인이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마음의 감동을 받은 모인 모든 여인들이 성령께서 주시는 감동을 따라서 그 모두가 함께 행했다라는 것입니다. 이들 모두는 성령의 감동케 하심을 따라서 한 마음과 한 뜻으로 회막을 세우는 일에 다 함께 헌신하였습니다. 그들이 드릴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헌신과 연합으로 공동체를 위해서 함께 나아가게 되었다는 것이죠. 각자에게 부어주신 성령의 감동을 따라서 각자에게 주어진 하나님이 주신 은사와 재능을 통해서 공동체 전체가 하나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와 회막을 세우는 데에 헌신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올해 우리 하늘마음 공동체를 이와 같이 신실하게 세워가시는 하나님의 섭리와 은혜를 또한 발견하게 되었는데요. 여러분, 올해 이 지금의 시즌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행하시고 있는 일들이 무엇입니까? 특별히 우리 사랑하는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열어가시고 계신 사역들은 무엇입니까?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킹덤 리더십 스쿨을 함께 시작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학교가 어떻게 시작되었습니까? 여러분, 그 첫 스타트는 어느 한 사람의 생각과 뜻으로부터 시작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 하늘마음 성도님들께서 각자 각자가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가운데 각자의 마음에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셨고 서로가 받은 마음들을 막 나누기 시작했는데 서로에게 주신 감동들이 하나님 안에서 일치하는 것들을 발견하게 된 것이죠. 그리고 공동체가 함께 분별하면서 한 마음이 되어서 이 여인들처럼 우리가 각자가 함께 순종하기 시작했을 때 오늘 본문을 통해 회막을 세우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강권적인 역사가 우리 사랑하는 공동체 가운데 풀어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시간들을 지났을 때 킹덤 리더십 스쿨이 개교하게 되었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오월부터 아이들이 쓰게 될 삼 층을 임대하는 과정 또한 그동안 그렇게 시도하고 노력했던 시간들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단번에 이루어지는 은혜를 우리는 모두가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을 위해서 기도하며 함께 해오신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님들께서 우리 각자가 오늘 본문처럼 그에 합당한 마음과 합당한 헌신을 스스로 작정하시며 제단 앞에 자신의 것을 드리기 위해서 힘쓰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마음의 감동을 받아 헌신한 모든 슬기로운 여인들의 그 모습이 바로 지금 시즌을 지나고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그대로 펼쳐지고 드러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은 그 가운데 한 그룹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는데요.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모든 족장은 호마노와 및 에봇과 흉패에 물릴 보석을 가져왔으며 등불과 관유와 분향할 향에 소용되는 기름과 향품을 가져왔으니.
모든 족장은 아멘. 방금 읽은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의 모든 족장이 일반 백성들보다 더욱 값진 물건들을 하나님 앞에 바쳤다라는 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족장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백성을 통치하는 지도자들로서 오늘날 교회로 말하면 중직자분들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교역자들, 중직자분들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들이 공동체를 위하여 보이는 헌신은 오늘날 직분자로서 교회를 위하여 어떤 헌신으로 나아가야 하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우리 하늘마음교회 중직자분들이 또 생각이 났습니다. 이미 누구보다 깊이 교회를 사랑하시고 또 누구보다 깊은 헌신으로 교회를 섬기고 계시는 그분들의 모습이 쫙 파노라마처럼 지나가게 되었는데요.
참 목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서 예수님께서 먼저 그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서로 사랑할 것을 말씀하셨던 그 예수 그리스도의 영적인 모범이 우리 모든 중직자분들을 통해서도 교회 전체에 흘러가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주님 너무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는 고백이 절로 나오게 되는 것이죠. 우리 사랑하는 하늘마음의 모든 중직자 그리고 목장 리더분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지금과 같이 누구보다 먼저 깊이 헌신하기를 기뻐하는 모든 분들 되시기를 다시 한번 도전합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이루어가시는 모든 분들 되시기를 선포하고 축복합니다. 지난 주일에 예배 끝나고 우리 장로님 네 분과 함께 또 담임 목사님과 삼 층에 올라가서 삼 층의 구석구석 구역구역을 살펴보고 이곳을 어떻게 개량해야 할지, 어떻게 하면 성도들이 모아준 정성과 그 헌신으로 최소한의 비용으로 최대의 효과를 낼 수 있는지를 네 분의 장로님들께서 열띤 토론을 하시고 정말 구석구석 살피시는 것들을 보게 되었는데요. 아, 우리 장로님들께서 이렇게 교회를 사랑하시고 교회를 위하여 헌신하시는구나. 그리고 누구보다 기도하고 누구보다 앞장서서 교회를 위하여 일하고 계시는구나. 그 모습을 보면서 또 너무 감사하는 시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영적인 지도자들의 모습이 우리 중직자분들 가운데도 풀어져 있음에 너무 감사하게 되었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 하나님께서 이 공동체 가운데 이루시는 일들을 위해서 먼저 헌신하며 먼저 자원하며 우리의 것을 드릴 수 있는, 우리의 것을 다하여 헌신할 수 있는 모든 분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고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모세로부터 예물을 드리라는 명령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발적으로 성령의 감동하심을 따라 자신의 것을 아낌없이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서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통치하시는 회막이 마침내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이 시간 오늘 하루를 살아갈 우리의 삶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성령의 감동케 하심을 따라서 자발적인 순종으로 나아가는 인생들 되시기를 도전하며 축복합니다. 우리가 오늘 이렇게 이러한 삶으로 나아가게 될 때에 이 땅 가운데 또 우리 교회 공동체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는 더욱 굳건히 세워져 가며 확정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령의 감동을 따라 순종케 하심을 통해서 오늘 회막을 세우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을 살아갈 우리를 또한 성령께서 주시는 감동을 따라 순전한 순종을 올려드리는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가운데 자원하는 심령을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 모든 인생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일에 헌신하며 삶을 온전히 드리는 자들, 그래서 하나님 기뻐 흠향하시는 산 제물들 되기를 소원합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 우리의 모든 인생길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드리며 주신 기도 제목과 또 각자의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주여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하늘마음 공동체와 함께하게 하신 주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자원하는 심령을 허락하여 주시고